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안철수 국민의당 대통령 후보가 방금 전 관훈토론회에 나왔습니다. 자, 관훈클럽에 초청받은 안철수 후보에게 가장 뜨거운 질문은 바로 윤석열 후보와의 야권 단일화 문제였습니다. 최근 이 야권의 단일화 문제는 초미의 관심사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 단일화의 방식이 문제지 단일화를 하게 되면 이번 대선에서 정권 교체가 더 쉬워지는다는 데에 대해서는 많은 사람이 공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안철수 후보는 오늘 관훈토론회에서 단일화를 거부했습니다. 분명히 선을 그었습니다. 자, 안철수 후보의 오늘 발언은 앞으로 상당히 큰 논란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동안 이 안철수와 윤석열의 단일화를 압박하는 사람들은 주로 윤석열 후보에게 책임을 물었습니다. 그런데 이건 제가 볼 땐 좀 합당하지 않습니다. 지금 엊그제까지 나온 여론조사들 거의 뭐 열 개, 스무 개, 한 개인가 빼고는 거의 다 윤석열이 일 등입니다. 이 등이 이재명이고 삼 등이 안철수인데 안철수 후보는 지금 한 자릿수로 추락하고 있는 중입니다. 물론 뭐 어떤 조사는 십 퍼센트 넘은 것도 있지만 대부분은 한 자릿수입니다. 그런데 사십 퍼센트대의 후보를 보고 한 자릿수인 후보가 나를 중심으로 단일화하라는 것은 조금 염치없는 짓 아닙니까? 그리고 일반적으로 정치 평론가들은 적어도 안철수 후보가 이십 퍼센트대의 지지율이 있어야지 단일화가 유의미한데 지금 지지율로는 여론조사를 통한 단일화 협상은 의미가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시, 시간적으로도 좀 늦었습니다. 이제 삼십 일도 남지 않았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 안철수 후보는 오늘 관훈토론회에서 완주하겠다는 뜻을 분명히 밝혔습니다. 자, 이와 관련해서 안철수 후보 지지 선언을 했던 인명진 목사가 방금 전 안철수 후보를 지지하지만 단일화를 거부하면 안철수 지지를 철회하겠다고 압박하기도 했습니다. 자, 씨비에스 라디오에 출연한 안철수 후보의 최최 측근 권은희 의원은 윤석열 후보를 만날 일이 없다고 분명히 선을 그었습니다. 자, 이제 단일화에 대한, 단일화 무산에 대한 책임도 이제 좀 나눠서 져야 될 것 같습니다. 일방적으로 윤석열 후보를 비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물론 뭐 안철수 후보를 지지하는 사람은 안철수 후보를 지지하면 됩니다.
그렇지만 자유우파 진영에서 안철수 후보를 이야기할 때 좀 애매한 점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차별금지법입니다. 지금 개신교, 기독교 쪽에서 그렇게 반대하는 차별금지법에 대해서 안철수 후보는 상당히 애매모호한 입장을 취했습니다. 왔다 갔다 했습니다. 오늘 한겨레는 뭐 이 좀 차별금지법에 대해서 좀 사회적 합의가 뭐 좀 더 필요하다. 그러니까 이 더 많은 논의와 사회적 합의가 필요하다고 답을 했는데 그전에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자, 지난번 국민의힘과 국민의당 통합 과정에서 가장 문제가 된 것이 국민의힘 당명을 바꾸라는 것과 차별금지법에 대한 입장 차이였다고 합니다. 성일종 협상단장인가요? 그때 두 가지 때문에 이 국민의힘과 국민의당 이 합당이 결렬됐다. 특히 이 뭐 안철수 후보가 이제 뭐 구억 원을 뭐 국민의당에 줬는데 이 돈까지도 국민의힘이 다 갚아주겠다고 했다고 합니다. 상당히 많은 것에 대해서 국민의힘이 다 양보했는데 국민의힘 당명을 바꿔라. 그리고 차별금지법에 대한 입장이 달랐다고 했는데 국민의힘은 분명히 차별금지법 제정을 반대해왔습니다. 그렇다면 국민의당 안철수 후보는 차별금지법을 강행하려는 건지, 또 과거에도 이천십칠 년 대선에 출마했을 때 안철수 후보가 차별금지법에 대해서 왔다 갔다 했던 기억이 납니다. 자, 이걸 보면 자유우파 진영의 가치관으로는 좀 그렇습니다. 게다가 과거 이 안철수 후보가 국민의당 있을 때 박지원, 이 지금 국정원장이 됐죠. 박지원 당시 의원과 함께 사드 반대 피켓을 들고 시위를 하고 바로 옆에 이 박지원과 손잡고 이 사드 반대 시위를 했습니다. 이런 것들을 보면 자유우파의 가치관과는 좀 문제가 있지 않나. 물론 뭐 연합정부니 뭐 함께 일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본질적인 문제에 대해서 안철수 후보가 차별금지법, 사드 배치에 대해서는 입장을 분명히 밝혀야 할 겁니다. 이것 말고도 상당히 많은 것들이 안철수 후보는 좀, 좀 미심쩍습니다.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 시절 때 김한길과 안철수 두 사람이 민주당 공동대표였습니다. 그때 얼마나 많은 것을 발목을 잡았습니까? 그런데 이런 것들이 다 지금 해결됐습니까? 그런데 왜 저는 안철수 후보와 힘을 합쳐서 정권교체를 하자는 것까지는 동의하지만 본질적으로 안철수 후보가 적자해야 된다. 윤석열이 양보해라. 뭐 또는 윤석열과 안철수가 뭐 여론조사로 단일화 뭐, 뭐 작업을 해라. 이런 것들은 지금 역선택 때문에 안철수 후보가 뭐 단일화 여론조사에서 비슷하게 나오는 것까지 있지만 사실은 압도적으로 정권교체를 원하는 사람은 윤석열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해서는 단일화는 필요합니다. 그렇지만 단일화에 대해서 최소한 염치가 있는 합리적인 단일화가 필요하지 않느냐. 특히 단일화를 할 경우 윤석열 후보와 안철수 후보가 담판을 짓는 것 말고는 이제 방법이 뾰족이 없습니다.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좀 이제 자중하는 게 좋습니다. 그렇지만 십일 일까지는 계속 치열하게 붙을 겁니다. 그때 상황에 따라서 단일화, 단합, 이 단판을 지을 때의 위치가 달라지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윤석열 후보가 뭐 안철수 후보 측의 조건 달라는 거 많이 줘도 됩니다. 뭐 어떻습니까? 어차피 정권 교체를 못하면 별 의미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장관 달라면 주고, 총리 달라면 주고, 근데 총리 달라고 줘도 총리가 임명되기 힘들 겁니다. 민주당이 반대하면 총리는 국회 인준을 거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과거 제이피가 그것 때문에 디제이피 연합을 하고도 총리 취임이 굉장히 늦어졌습니다. 이런 선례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쨌든 안철수 후보는 오늘 관훈클럽 토론회에 나와서 그렇게 말한 겁니다. 단일화를 거부한다는 겁니다. 자, 안철수 후보는 제가 정권교체의 주역이 되러 나왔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최선을 다해 제가 어떤 사람이고 지금까지 어떻게 살아왔고 앞으로 대한민국의 비전에 대해 구체적인 정책에 대해 말씀드리면 국민께서 인정해 주실 것이라고 생각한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시간이 별로 없습니다. 지금 삼십 일도 안 남았는데 안철수의 지지율은 사실 좀 힘든 수준입니다. 자, 그러면서 윤 후보가 사실상 여론조사가 아닌 후보자 간 단판을 하자고 단일화 방식을 제안한 것이나 마찬가지인데 단판 형식은 어떤가라고 묻자 단일화에 대해 고민하고 있지 않다 보니 방식에 대해 고민해 본 적은 더더욱 없다 이렇게 잘라 말했습니다. 윤석열 후보가 디제이피 방식의 공동정부를 언급한 데 대해선 양당 어느 쪽이 집권해도 여전히 내각도 국민도 반으로 나뉘어져 있을 것이다. 제가 유일하게 실질적인 국민통합 내각을 만들 수 있는 적임자이고 좌에 있던 사람이든 우에 있던 사람이든 가리지 않고 널리 중용해서 쓸 수 있는 거의 유일한 사람이라고 말했습니다. 자, 이건 맞기도 하지만 또 애매합니다. 그러면 좌에 있던 사람이든 우에 있던 사람이든 가리지 않고 중용한다면 이게 무슨 정권교체입니까? 양비론입니까? 그러니까 시간이 흐를수록 안철수 후보의 지지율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정권교체를 원하는 사람들은 문재인 정권 때 잘못을 하고도 지금 큰 소리 치는 사람들에 대해서 심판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입니다. 안철수 후보처럼 어정쩡한 정권교체는 의미가 없습니다. 물론 윤석열 후보 역시 이 정치보복을 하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그렇지만 민주당이 자꾸 이렇게 비판하니까 그런 말을 했습니다. 죄 지은 사람들은 뜨끔할 것이다. 자, 이런 것은 필요하다고 생각도 듭니다. 뭐 억지로 없는 죄를 만들라는 게 아닙니다. 죄를 짓고도 문재인 정권 하에서 큰 소리 치는 사람들 처벌받게 해야 됩니다. 자, 어쨌든 안철수 후보, 윤 후보가 진정성을 갖고 단일화 제의를 하면 논의할 수 있나라는 물음에는 가정에 대해 답을 미리 드릴 필요는 사실 없지만 최소한 원내정당 후보 네 명 간에 정말 중요, 중요한 화두에 대해 원탁 테이블도 좋고 티비 토론도 좋고 그런 자리를 마련하고 싶다. 아무튼 답변이 참 애매모호합니다. 안철수 후보는 딱 떨어지게 그 질문에 맞는 답변을 안 합니다. 그래서 어쩌면 윤석열과 안철수 후보 간의 담판에 의해서 단일화는 가능할 거라는 생각도 듭니다. 겉으로는 이렇게 말하지만 뒤로는 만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자, 한편 이 인명진 목사, 안철수 대통령 후보 지지를 선언한 인명진 목사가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가 단일화를 요구하는데도 안 후보가 응하지 않으면 안 후보 지지를 철회하겠다고 조선일보에 밝혔다고 합니다. 임 목사는 나는 안철수 후보로 단일화가 됐으면 좋겠지만 그보다 더 우선하는 개념은 정권 교체를 해야 하는 것, 한다는 것이다. 윤 후보가 먼저 단일화를 요구하는데도 안 후보가 응하지 않으면 나는 주저없이 사람 잘못 봤다면서 일어설 사람이라고 말했습니다. 자, 어쨌든 윤석열 후보는 단일화에 대해서 배제하지 않겠다고 했지만 구체적인 답변은 피했습니다. 왜? 이렇게 공개적으로 하는 것은 이재명 도와주는 일밖에 안 됩니다. 가뜩이나 지금 이재명은 비판받을 일이 많고 막 터지고 있는데 이 와중에 단일화 이슈를 만들어서 빨아들이면 안 되는 겁니다. 자, 일단 각자 가는데 금요일까지 열심히 하시고 일요일 월요일이 후보 등록입니다. 그 전에 아마 안철수 후보의 결단이 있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진성호의 직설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